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자, 이번에는 어, 첨부 파일에 대해서 한번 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항상 사이버 범죄에 대해서 주로 얘기하게 되는데 <clears throat> 어떤 주제가 중요한가 이렇게 항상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만, 모든 그 사이버 범죄의 뭐 모든은 아니지만 상당 부분이 그 뭐 이메일이든 무슨 뭐 메시지든 거기에 붙어있는 첨부 파일, 첨부 파일을 열어보다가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첨부 파일, 첨부 파일이 처음 시작된 것은 이제 이메일이었죠. 이메일. 어, 직접 의사 전달을 하는 이메일의 본문 내용하고 거기에 뭐 필요한 자료나 문서 파일이나 그림이나 동영상이나 어, 필요한 어떤 파일이든지 그것을 첨부해서 이제 상대방에게 보내게 되는데, 그 첨부한 파일을 파일에 이제 그 바이러스, 해킹성 바이러스가 뭐 들어있다라든지 또는 스파이웨어가 들어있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이 그 악성 코드가 숨겨져 있으면 그 첨부 파일을 클릭하다가 이제 더 큰 이제 범죄에 휘말리게 되는 거죠. 범죄의 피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제 어떻게 해서 어, 해킹을 당했는가, 어떻게 해서 어, 뚫렸는가, 서버가 어떻게 뚫렸는가. 어, 물론 그 해커들이 자신의 실력을 사용해서 실력으로 뚫고 들어가서 뭐 그 루트 권한을 획득하는 경우도 있죠. 있지만 그렇게 하는 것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대체로 어, 그 서버의 관리자든 누구든 어, 관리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이메일을 퍼뜨려서 이메일을 클릭하는 순간 그, 그 서버는 이제 감염되는 거죠. 감염. 그래서 어, 악성 코드가 이제 서버에 이제 예, 설치가 되면 그 악성 코드를 이용해서 서버의 권한을 이제 획득하는 거고, 그렇게 되면 해킹이 되는 거죠. 해킹. 해커는 그 서버를 마음대로 쥐락펴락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뿐만이 아니죠. 어, 어, 각종 그 메신저 피싱, 어, 그 다음에 뭐 카톡 피싱이라든지 무슨 뭐 또 스미싱 같은 거, 스미싱, 에스엔에스 피싱이죠. 스미싱 같은 거. 그런 것들 이렇게 에, 메시지가 날라오면 그 메시지를 보다가 이제 첨부되어 있는 파일을 클릭하게 되죠. 어, 그러면 클릭하면서 이제 그 악성 코드가 이제 에, 설치가 되는 거고 감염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예를 들면 스마트폰에서 그런 일을 당했다 그러면 스마트폰에 들어있는 모든 개인정보가 다 범죄자에게 흘러 들어가는 거고, 범죄자는 그 개인정보를 활용해서 이제 협박을 하거나 어, 그렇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또 이런 게 있죠. 몸캠 피싱이라는 게 있는데, 몸캠 피싱. 서로 이제 에, 남녀 간에 화상 채팅을 하다가 서로 이제 음란한 어, 상황에 이제 빠지게 되는 거죠. 어, 남자의 그 성적인 민감성을 건드려서 같이 음란 채팅을 유도하고, 그럴 경우에 이제 그 범죄자는 여성일 수도 있지만 여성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뭐 채팅만 하는데 다른 그 여성을 그 내세워서 또는 어 뭐 파일이나 무슨 뭐 사진을 훔쳐서 이렇게 예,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확히는 알 수가 없는 거죠. 어쨌든 어, 그때도 역시 예, 그 화상 채팅하는데 뭐 화질이 안 좋다거나 무슨 뭐 커뮤니케이션 하는데 문제가 있으니까 내가 보내주는 어, 그 파일을 클릭해라. 그러면 어, 우리가 더, 좀 더 본격적으로 우리 놀아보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거기에 이제 당하는 거죠. 그래서 파일을 설치하게 되면 이제 개인정보가 다 빠져나가가지고 너의 이 짓을 내가 다 녹화해 놨는데 네가 알고 있는 너의 전화번호에 들어있는 모든 사람에게 다 뿌려버리겠다. 오백만 원을 보내라 나한테. 이런 식이죠. 첨부 파일이 항상 문제가 되는 겁니다. 첨부 파일. 절대 첨부 파일을 클릭하면 안 되겠죠. 첨부 파일을 볼 필요도 없어요.
뭐 혹시나 해서 보는 거 아닙니까? 전부 첨부 파일을. 첨부 파일을 누가 나한테 보내기로 약속한 것이 아닌 이상 첨부 파일을 절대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요즘에 그 유행하는 랜섬웨어라는 거 있죠. 랜섬웨어. 랜섬웨어. 그것도 첨부 파일을 건드려서 서버에 이제 루트 권한을 취득한 범죄자가 서버를 잠가놓고 서버를 암호화시킨 다음에 이것을 풀어줄 테니까, 암호를 알려줄 테니까 돈을 보내라. 그런 식 아닙니까? 랜섬웨어. 지금 요즘에 그 심각하게 벌어지고 있는 모든 그 사이버 범죄의 단초는 결국은 첨부 파일을 클릭하면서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첨부 파일. 절대 첨부 파일을 클릭하지 말고 어, 첨부 파일의 실체를 알기 전에는 예, 클릭하지도 말고 폐기해버리는 것이 예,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은 사이버 범죄의 단초가 되는 첨부 파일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